아버지 천천히 줘. 이, 이제 파는 거니까. 자, 노래 줘보시오. 자, 저는 앞치마 품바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앞치마 두르고 노래할게요. 근데 이제 제가 요 옆에서 빈대떡 장사를 해. 그러니까 이렇게 주제가 이러네. 그래도 이해하세요. 어? 괜찮아? 어, 알았어. 자, 차렷 경례. 춥다. 만남도 이별도 상처군요. 치우지 못할 멍이군요. 이제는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요. 잡은 손 놓으면 타인인 줄, 타인인 줄 알았는데 세월이 갈수록 애끓는 정만 사슬 되어 나를 묶어요. 아따, 이쪽에는 디스코 클럽이야. 만 원씩 준비하셔. 내가 연파하러 갈 것이니까. 네 사람이면 사만 원이네. 야, 한 장 한다, 한 장 한. 여자는 하나인데 남자들이 한 장 하는구만. 아이고, 지랄하고 붙어갖고. 생각도 망각도 괴로움으로 피할 수 없는 멍해군요. 이제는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어요. 잡은 손 놓으면 타인인 줄 타인인 줄 알았는데 세월이 갈수록 애꿎은 정말 사슬이 되어 나를 묶어요. 차려 경례 쉬쉬쉬. 아, 아이고. 근데 이제 저는요 개인적으로 음, 좀 야한 얘기도 잘하고 욕도 잘해요. 근데 이제 제가 반말도 하고 막 이래요. 근데 어, 엿장사들이 엿 먹어요, 엿 드세요, 그랬어요, 저랬으면 재미없죠? 누가 그랬어? 맞아요? 맞아, 아버지? 어머, 아버지는 그냥 왜 거기 앉아갖고 저승사자가 앉아갖고 깜짝 놀랐어. 그래도 그나마 뭐, 저기 머리에 빨간 모자니까 좀 봐주겠다. 그냥 깜짝 놀랐다, 아버지. 아유, 머리도 하얀데다가 그냥. 자, 노래 두 번째 주세요. 근데 엿 안 파르게 일로 앉으세요. 엿 파를까봐 그냥 다 서있네, 그냥. 그리고 엿 얘기하면 다 도망가고 그냥. 아이고, 감독님 감사합니다. 서해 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떠난 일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울며 빈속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 소리 갈매기가 슬피 울고 있네요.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떠난 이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부녀 빈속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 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차려 경례. 옷을 드실 것 같아요. 만 원이요. <laughs> 그리고 이제 뒤에 서 계시는 분들은 내가 연 얘기하면 다 나간다. 야, 그거 갖고 와봐. 진짜로 가나 안 가나 보게. 어, 언니 알았어. 감사합니다. 저 봐, 다 가잖아. <laughs> 아이고, 지랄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니, 가만히 구경하고 있으면은 엿 안 팔아도 그냥 우리가 안 사도 뭐라 안 하는데. 엿 하나 드실래요? 안 드세요? 아니, 근데 왜 다 가시고 그럴까? 엿 하나 드세요. 이빨이 아파요? 어, 아, 이빨이 아프면 뭐 안 먹어야지. 어떡할 거야. 두 분은 참 멋있어요. 아유, 나도 서방 잘 만났으면 저렇게 그냥 팔짱 끼고 엿장사 구경 다닐 텐데. 지랄하고 빤스를 잘못 내려가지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현철 노래? 그럼 조용필 노래? 나 그 노래 아이고, 아이고. 저쪽에서 잘못 틀어줬는데. 조용필 노래 보고 싶은 여인아 해달래요. 나는 모르는데 그 노래.
아, 엿 하나 드시면 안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엿 팔아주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 저 천마차 같은 건 어디 갔어 언니? 천마차 같은 건 남지도 않아. 거봐, 엿 얘기하니까 다 나가버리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만 원. 하나 먹어. 내가 오래간만에 팔잖아. 이 노래 안 해봤는데? 한 손에 술잔을 들고서 마음엔 여인을 타고 세월을 마셔 보노라 그날을 되새기면서 내 눈가. 야, 너 이 노래 아냐? 너 이 노래 알아? 네가 불러. 일로 와. 빨리 와. 머리로 흘러내리는 굳은 비는 굳은 비는 내 맘의 눈물인가요? 지금은 없네, 지금은 가고 없네, 떠나버린 여인아, 보고 싶은 여인아. 사장님 일 절만 할래. 엿 하나 만 원어치 했어 이제. 이쪽에 이제 엿 먹어요. 춤춘 사람 엿, 엿. 자, 언니도 그럼 다 먹어야지. 빨리빨리 만 원씩 다 내. 예, 만 원. 빨리 오라고. 빨리 만 원 줘. 아니야, 빨리 만 원만 줘. 아, 만 원만 줘. 아유, 만 원 줘요, 만 원. 아유, 만 원 줘야지. 빨리 줘. 야, 소금해. 이만 원만 소금해. 여기랑 여기랑. 사랑했던 그 시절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며 생각난다 생각난다 하고 없는 그 사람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남자야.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보고 싶구나. 아, 아, 내 남자야. 역값 받았냐? 어? 하나도 안 샀어? 지랄하고. 춤만 춰봐라. 야, 깡통으로 대갈통에 찍어봐라. 이제 안 되겠다. 춤 추지 마! 사랑했던 그 순간이 내 가슴 속에 터져오며 그리워라 그리워라 다시 못 올 그 시간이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나 보고 싶은 내 여인 꿈속에라도 꿈속에라도 보고 싶구나. 아, 아, 내 남자야. 감사합니다. 야, 너 자랑을 일로 와. 아유, 이 새끼가 지금 와버렸네. 쉬쉬쉬. 야, 오만 원만. 야, 빨리 오만 원 줘봐. 넌 오늘 안 사면 넌 죽는다 그냥. 빨리빨리 갖고 와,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왜 이러냐 이거. 빨리 엿을 팔아야지 오늘 같은 날. 야, 오만 원 줘봐. 뭘 그게 아니야. 빨리 오만 원 줘, 이 새끼야.
사장님이 나 노숙자라고 안 받아.
누가? 너 노숙자래? 누가? 얘 내 친구야.
사장님이.
어, 그랬어?
어, 어.
언제 그랬어? 빨리 갖고 와.
전번에 그랬단 게.
야,
나 노숙자.
그쪽에서는 그쪽이고 나하고는 다 거래잖아, 이 새끼야. 빨리 오만.
저 형이 제일 좋아.
그러니까 오만 원 줘, 빨리.
노숙자랑.
아이, 오만 원 줘라.
어디서 자야 돼?
너 온, 내가 재워줄게. 나랑 같이 자자. 야, 나랑 같이 자자. 내가 오늘 한 번 줄게, 너, 씨. 야, 빨리 오만 원 갖고 와. 오만 원. 미안해요. 우리는 엿을 팔아야 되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요. 야, 빨리 갖고 와. 뜸들이지 말고. 오만 원 줘봐.
빨리 해요. 아, 이거, 그럼 이거 어르신들 드리자. 야, 오래간만에 왔으면서.
노숙자라고 했단 게.
야, 세 개 더 줘야 돼. 아유, 씨. 이 새끼. 야, 이거 여섯 어르신 드린다. 어. 아유, 그래도 뭐 안 사는 놈들도 있는데 뭐. 우리 엄마 엿 먹어. 돈 받았어. 엄마 먹어. 집에 가서 쪽쪽 빨아먹어. 알았지? 어. 또 여섯 먹고 싶은데 돈이 없으신 분 손 들어봐요. <laughs> 아, 어? 진짜 돈 없어? 어, 먹어 먹어. 야, 만 원만 더 줘봐. 저기 어르신 진짜 드릴 분이 계셔. 만 원만 더 줘. 이왕 좋은 일 하는 거. 얼른.
이쁜이 이쁜이가
에이 새끼 진짜. 만 원. 다섯 개 주면 더 좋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노래 하나 주세요. 저는 요 노래하고 이제 빈대떡 부치러 갈라요. 네. 너 춤추지 마. 앉아, 앉아. 시선 다 뺏지 마. 앉아. 존말할 때 앉아 빨리. 아쉬움만 남겨놓고 떠나갑니다. 잘 있거라 부산 하나 청등님도 잘 있어. 끝없는 모래사장 걸어가면서 다정한 말 한마디 하고 싶어도 오지 않는 님이기에 나는 갑니다. 야, 너 해, 너 해. 너 손 시려워. 너 해. 고마워. 어머, 어머, 언니니까 다행이다. 여기다 <laughs> 집어넣어. 남자면 더 좋았을 건데.
아쉬움만 남겨놓고 떠나갑니다. 잘 있거라 갈매기야, 청등님도 잘 있어. 한없는 서러움을 가슴에 안고 마지막 인사말도 하지 못하고 아픈 마음 달래면서 나는 갑니다. 차려 경례. 감사합니다. 저는 앞치마 품바였습니다. 제가 이제 이따 단지 끝나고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단지 앞에 했어요. 그러니까 단지가 전혀는 노래도 잘하지, 이쁘지. 나는 개인적으로요, 저런 년들은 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전혀는 젊지. 아유, 나는 부러워 죽겠네 그냥. 단장님, 어머, 아유, 야, 근데 개인적으로 얘, 너 여기다가 뭐 하나 놓줄 거니? <laughs> 아유, 저 새끼 오늘 이상하게 안 넣어주네. 자, 저는 앞치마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